북한에 억류되어 온 미국 대학생이 혼수 상태에 빠진 상황에서 17개월 만에 석방돼 북미 관계에 어떤 파장을 미칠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미국 대학생은 지난해 3월부터 1년 이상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석방된 것으로 알려져 미국의 대북 강경론이 더 거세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첫 소식 워싱턴에서 한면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북한이 억류해온 미국인 대학생을 17개월 만에 석방했으나 1년 이상 혼수 상태에 빠진 상황에서 석방된 것이어서 북미 관계가 더 얼어붙진 않을까 주시되고 있습니다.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은 성명을 발표한 후 의회 청문회에서 증언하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로 미 외교관들이 오토 웜비어의 석방을 확보해 본국으로 귀환시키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He is on his way en route home to be reunited with his family.
UVA 버지니아 주립대 3학년인 22살 오토 웜비어는 항공편으로 북한을 떠나 일본 삿포로를 거쳐 미국 앵커리지에서 체크를 받은 후에 그의 부모들이 사는 오하이오에 도착했습니다. 오토 웜비어는 오랫동안 혼수 상태에 빠진 상황에서 북한에서 석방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의 정확한 현재 건강 상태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틸러슨 국무장관은 웜비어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 그의 건강 상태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겠다고 말하고 아직 북한에 억류 중인 미국인들이 모두 석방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미 당국은 오토 웜비어가 장기간 혼수 상태에 빠졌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그의 석방 교섭에 박차를 가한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와 뉴욕타임스 등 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미 관리들에 따르면 웜비어는 식중독 증세를 보였는데 수면제를 복용하는 바람에 깊은 잠에 빠져 혼수 상태까지 겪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웜비어는 지난해 1월 북한을 방문했다가 체포된 후 지난해 3월부터 1년 이상 혼수 상태에 빠진 것으로 부모들이 밝히고 있어 석방에도 불구하고 미국 내에서 대북 강경론이 더 거세질 수 있어 북미 관계에 부정적 여파를 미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오토 웜비어는 지난해 1월 북한을 방문했다가 양각도 호텔에서 선전 포스터를 훔쳤다는 이유로 체제 전복죄가 적용돼 15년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억류돼 왔습니다. 이로써 북한에 억류되고 있는 미국인들은 모두 한국계 3명으로 평양과학기술대에서 초빙교수로 일하던 김상덕, 김학송 씨와 김동철 목사 등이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RKTV 뉴스 한면택입니다.